이렇게 돼 있고, 문제 자체가 좀 풀기 싫게끔 쓰여져 있어요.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고, 보시면 왜 문제가 좀 싫게 되어 있는지 아실 거예요. 근데 차근차근 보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문제 자체가 싫을 뿐이지. 3루트 2 그리고 여기 6, 요런 문제예요. 요런 문제인데 문제가 뭐냐면은 어디 보자. 6, 2, 네, 이렇게 쓰여 있어요. 코사인 B가 3루트 5다. 그리고 코사인 C가 3분의 1이다. 일때 BC가 얼마냐? 요 문제예요. 이게 왜 귀찮냐면, 자, 코사인 B, 우리가 여태까지 코사인 B를 구했지 코사인 B의 결과를 보고 문제를 푼 적은 없잖아요. 근데 얘는 이미 코사인 B의 결과를 보여줬어. 그러면 머릿속 딱 생각하게 되는 거지. 아, 뭔가 역산해야 되나? 이러면서 탁 답답해지면서 풀기 싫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풀기 싫어지는 문제라고 했지만, 이거 그냥 수식으로 그냥 쭉쭉쭉쭉 나열해 보면 엄청 쉽게 돼요. 예를 들면, 자, 보세요. 아이고, 긴장하지 마시고. 야, 저 선 하나 똑바로 좀 안 그어지네, 진짜. 이렇게 네, 그냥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3분의 루트 5를 썼으면 요거 뭔지 보자는 거죠. 코사인 B죠. 이게 B잖아요. 이게 B잖아요. 코사인은 뭐죠? 코사인은 요거죠. 그쵸? 아니죠. 요건 사인이에요. 코사인은 요겁니다. 이게 코사인이에요. 이게 코사인. 자, 그러면 코사인이 6분의 선 BH예요. 선 그냥 BH로 써주자고요. BH예요. 맞죠? 그리고 코사인 C는요. 코사인 C는 이쪽이죠. 이쪽 기준이죠. 그러면 이게 코사인 C가 될 거예요. 그러면은 코사인 C는 3 루트 2분의 선 CH가 돼요. 맞죠? 네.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문제가 끝난 거예요. 자, 보면 문제가 BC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길이를 구하라는 거잖아요. 이 길이는 결국 선 BH 더하기 선 CH예요. 그쵸? 즉 요거 더하기 요거죠. 네, 요걸 이제 해보면 자, 요 값만 구하면 되죠. 그러니까 선 BH랑 선 CH 값만 구하면 되죠. 근데 요 상태에서 바로 수식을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X자로 수식을 바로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자, 요 수식을 만들 수 있다는 부분을 알면 이게 금방 풀립니다. 그러면은 자, 3 BH 그대로 써주는 거예요. 선은 6 곱하기 루트 5니까 6 루트 5라고 써줄 수 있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도 3 CH는 이렇게 써줄 수 있다는 부분이 중요해요. CH는 3 루트 2가 될 겁니다. 그쵸? 이렇게 풀어낼 수 있죠. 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 3을 넘기는 거예요. 그러면 선 BH는 3분의 6 루트 5라고 써줄 수 있고, 얘는 선 CH는 3분의 3 루트 2라고 써줄 수 있어요. 이렇게 써줄 수 있다라는 부분이 중요한데, 이 숫자 3이 이렇게 넘어가면 이게 원래 곱셈이었잖아요, 둘이. 그럼 나눗셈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6 루트 5 나누기 3이 되는 거죠. 그럼 이게 아래로 내려와서 분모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약분하면 2, 그러면 얘는 2 루트 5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약분하면 루트 2가 되죠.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2 루트 5 더하기 루트 2가 요 길이죠. 근데 여기서 사람들이 실수하는 게 이거를 2 루트 7 이렇게 적어주면 또 망합니다. 요거 왜 망하는지 설명드렸죠. 더하기 공식에서 같은 루트끼리 더할 수 있어요. 자, 이걸 더하려면 어떻게 더해야 되냐면은 이 숫자 2를 제곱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쟤는 이렇게 쓸 수 있죠. 2의 2제곱 곱하기 5 이렇게 써줄 수 있죠. 더하기 루트 이렇게 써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 뭐죠? 4 곱하기 5죠. 그러면 얘는 루트 20 더하기 루트 2인 거예요. 그럼 얘는 루트 22죠. 그쵸? 루트 22를 소인수 분해하면 이거죠. 그럼 얘는 결국 2 곱하기 11인데 뭐 이게 나갈 게 없어요. 그냥 루트 22예요. 여기 길이는 루트 22라고 볼 수 있어요. 루트 22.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데, 이렇게 계산, 뭐 요걸 그대로 써줘도 되고요. 요걸 그대로 이렇게 써줘도 되고요. 2 루트 5 플러스 루트 2. 네, 써줘도 되고요. 또 얘도 잘 보면은 이 앞에 1이 숨어있는 것도 까먹으시면 안 돼요. 만약에 루트끼리 더했다면 얘는 뭔가를 해줘야 되는 거고, 얘도 뭐 3이라는 숫자가 될 겁니다. 그쵸? 어쨌거나 이 루트가 다르면 다 할 수 없다는 거, 그거 중요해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답으로 결정이 될 겁니다. 이번 문제는 해석이 좀 어려운 문제예요. 그러니까 해석을 잘해야 돼요. 이런 문제 때문에 아, 그만 풀래 라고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은 문제인데, 어떤 식이냐면은 이런 문제 때문에 수학을 많이 포기해요, 사람들이. 해석 때문에. 탄젠트 A가 2분의 1이래요. 일단 탄젠트 A라는 값을 줬어. 우리는 여태까지 탄젠트를 구할 때 뭐 탄젠트 요거잖아요. 요거 요거 해갖고 나온 값인데 이것도 뭔가 역산 같은 거예요. 역산. 이거일 때 이런 식이에요. 3 코사인 A 빼기 sin A 분의 2 sin A, 이제 잘 적어야지, 실수로 적으면 안 되니까. A의 값은 이렇게 해놓고서 보기가 <laughs> 어떻게 나와 있냐면 5분의 1, 2번은 5분의 2, 3번은 5분의 3, 4번은 5분의 4, 5번은 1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느껴지냐면, 아니 뭐 알려준 것도 없고 그냥 단순히 이런 결과값 하나 툭 알려주고 문자만 잔뜩 나열했는데 무슨 수치가 이렇게 나오느냐, 이런 식으로 짜증이 나게 돼요. 그쵸? 뭔가 문자만 잔뜩 쓰여 있는데 이게 어떻게 또 숫자로 이렇게 딱딱 정확하게 문자 없이 이렇게 단답형으로 나올 수 있겠느냐. 요거 때문에 이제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단서도 달려있어요. 단 0도 이상 A가 0도보다 크고 90도보다 작다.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이건 딱 뭔 말이야, 이런 식으로. 자, 이런 문제가 만났으면 일단 삼각형부터 그리십시오. 삼각형부터. 탄젠트 A라고 하면 일단 요거고, 아무튼 이런 뭐 삼각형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얘는 이게 이제 A라는 거, 이쪽이 이제 A라는 거고, 이 각도가 0도보다 큰데 90도보다는 작다. 뭐 실제로 뭐 이런 거, 이런 거 하지 말라라는 의미죠. 그러니까 삼각형이란 말이에요. 삼각형 안에서 요걸 계산했을 때 어떻게 값이 나오냐. 그래서 무조건 이런 건 삼각형부터 그리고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딱 그려놓고서 이게 무슨 각도인지 뭐 45도가 될 수도 있고 50도가 될 수도 있고 무슨 각도가 될 수 있겠지만 이게 A죠. 어쨌거나 그 사이 값인 거고, 이건 직각인 거고, 탄젠트는 요거잖아요. 그쵸? 네, 요거일 때 이제 요 값이 이제 2분의 1이다. 요거 가지고 출발을 하는 거죠. 자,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일단 이 탄젠트 2분의 1인데 요거 몰라요. 요거 값을 뭐라고 할까요? 요거 몰라요. 저 값을 K, 저는 K라는 표현을 많이 썼으니까 K. 네, 여기도 뭐라고 할까요? 여기는 K, K? 네, K라고 할까요? 일단 K라고 합시다. 왜 K라고 할 거냐면, 자, 탄젠트라는 거는 이거분의 이거잖아요. 그쵸? 근데 탄젠트 A가 2분의 1이래. 그러니까 2분의 1은 이렇게 쓸 수 있어요. 2K분의 K라고 쓸 수 있어요. 요게 일단 이해가 돼야 됩니다. 여기 원래 더블 같은 거 쓸까 하다가 그거보다는 2분의 1이라는 값이 있으니까 이렇게 풀린다라는 부분을 더 설명하기 위해서 똑같은 K라고 써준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는 2K라고 볼 수 있고 여기는 그냥 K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네, 일단 여기서부터 출발을 하는 거죠. 2분의 1은 그거니까. 맞죠? 이 K가 어떤 숫자인지 모르겠지만 2분의 1이라는 거는 이런 거예요. 네, 이걸 먼저 이해를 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걸 구했으면 여기를 이제 구해줘. 이거 피타고라스죠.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뭐죠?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이다. 여기 구해야 되는데 제가 여기 2KK라고 썼잖아요. 네, 같은 문자를 써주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은 이 말은 2k의 제곱 플러스 k의 제곱은 이거다라고 풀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걸 이제 루트를 씌우면 어떤 식으로 되냐면은 요 사이 요거 곱셈인 거 아시죠? 요거 곱셈입니다. 여기 곱셈. 그리고 여기는 1이 숨어 있어요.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4k 4의 k의 제곱 루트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맞죠? 네. 2는 이제 2 곱하기 2 해서 4 해가지고 여기 4 붙인 거고요. 제곱 대신에. 그 다음에 k는 우리가 어떤 숫자인지 몰라요. 그쵸? 그래서 그대로 이렇게 루트를 씌워가지고 안으로 가지고 온 거예요. 그 다음에 더하기. 네, 요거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k의 제곱이래요. K의 제곱은 보통 여기 1이 있어요. 1. 그쵸? 1 있고 k의 제곱 이렇게 써줄 수 있을 겁니다. 맞죠? 근데 k의 제곱과 k의 제곱이 똑같은 문자예요. 똑같은 문자. 그럼 같은 숫자라고 봐도 무방해요. 그럼 얘는 5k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루트 5k의 제곱. 맞죠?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핵심. 자, 그런데 k의 제곱이 있죠. 제곱, k의 제곱. 이 덧셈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게 곳곳에 함정이 숨어 있는데 잘 이렇게 끌어가셔야 됩니다. K의 제곱은 k로 빠질 수 있어요. 그러면 k 루트 5라고 써줄 수 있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기는 K 루트 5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 출발점은 삼각형 그리고 이 각각의 밑변, 높이, 이 빗변에 대한 걸 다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돼요. 미지수 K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돼요. 이 탄젠트 A를 2분의 1로 값을 줬기 때문에 여기 해당하는 것들을 이렇게 쓴 거죠. 여기까지만 쓰면, 이제 여기까지만 쓸 수 있으면 문제 90%는 푼 거예요. 90% 푼 거랑 마찬가지예요. 이 상태에서 요걸 이제 보고 그대로 풀면 되거든요. 자, 이제 여기서도 좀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있는데, 이제 요거 풀 차례입니다. 요거 풀 차례입니다. 요거 헷갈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박스 쳐야지. 자, 풀어볼게요. 공간을 좀 확보해야겠다. 여기도 박스 치고. 네. 자, 코사인 요것도 이제 그대로 풀면은, 자, 사인, 코사인 요걸 다 적어줘야겠네요. 자, 사인 A가 뭐고 코사인 A가 뭔지를 좀 적어줘야 좀 쉽게 쉽게 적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박스가 너무 작아서. 자, 이거 다 구했기 때문에 사인을 보죠. 사인 A는 요거죠. 사인 요거죠. 코사인 요거고, 사인은 보면은 K 루트 5분의 K예요. 맞죠? 근데 얘가 이렇게 약분이 돼요. K가 뭔지 모르겠는데 똑같은 K예요. 그러면은 루트 5분의 1. 이게 이제 sin A가 될 거고, 코사인은 뭐죠? 코사인은 K 루트 5분의 2K네. 2K. 이렇게. 얘는 어떻게 또 되냐면 K와 K가 약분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루트 5분의 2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와, 여기까지 이게 2단, 이게 이제 두 번째 단계로 어려운 이제 추론 과정이죠. 여기까지 끌어냈다면, 아, 이제 문제는 끝난 거죠. 네, 첫 번째는 삼각형 그리고 각각을 이렇게 매칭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사인과 코사인 값을 이렇게 추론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다음에 이제 여기 대입해가지고 그대로 하면 되죠. 보면 2 곱하기 사인 A는 루트 5분의 1, 그쵸? 더하기 요거 더하기, 그리고 코사인 A, 코사인 A는 루트 5분의 2죠. 분의, 와, 복잡하다, 그쵸? 자, 3 곱하기 코사인 A는 루트 5분의 2 빼기, 자, 3, 아, 여긴 3이 아니죠. sin A죠. sin A는 루트 5분의 1 이렇게 써줄 수 있어요. 와, 뭐분의 뭔데 각각 분모도 분수가 있고, 네, 분자 분모가 있는 분수고, 분자도, 네, 분모 분자가 있는 어떻게 보면 이중구조네. 이중구조의, 네, 분수네요. 이중구조의 분수. 자, 이걸 이제 잘 정리를 해야 돼요. 잘 정리를.
이렇게 복잡한 수가 있다. 우리가 뭘 했었죠? 이렇게 했을 때 분모가 이렇게 루트가 있으면 항상 우리가 유리화를 해줬어요. 유리화. 근데 이 구간에서 유리화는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게 여기 루트 5, 루트 5, 루트 5, 루트 이렇게 곱하면 안 돼요. 왜냐면 이 통째로 분모, 통째로 분자잖아. 그래서 이 통째로 루트 5, 통째로 루트 5를 곱해야 됩니다. 이것 따로 이것 따로 구하는 게 아니에요. 이 안에 분모라고 해서 이렇게 따로따로 구하시면 대박 난리 납니다. 난리 나요. 우선은 곱하기 전에 이 숫자부터 좀 단순하게 해주죠. 2 곱하기 루트 5분의 1은 루트 5분의 2고 더하기 루트 5분의 2죠. 얘는 똑같네요. 분모. 그럼 루트 5분의 4가 될 겁니다. 맞죠? 네, 이렇게 분의 아래도 루트 5분의 6이죠. 3이 6이니까 빼기 루트 5분의 1이에요. 루트 5, 5 똑같죠? 그러면 얘는 루트 5분의 5가 되겠네요. 그쵸? 그럼 요 숫자 가지고 이제 2 곱하기 루트 5 곱하기 루트 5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루트 5분의 5분의 루트 5분의 4에다가 곱하기 루트 5 곱하기 루트 5라는 유리화를 해주는 겁니다. 이게 중요해요. 그러면 약분돼서 5분의 약분돼서 4. 그래서 답은 5분의 4. 여기네, 여기네. 이게 되는 겁니다. 자, 이 되게 긴 과정인데, 이 문제가 너무 좀 짜증나게 돼 있어요. 짜증나는 문제예요. 짜증나는 문제. 근데 이런 구조대로 쭉 풀 수 있으면은 쉬울 겁니다. 아, 어려운 거 하나 했네요.